저는 멧돼지 많이 봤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티코만 해요, 티코. <laughs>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커요, 진짜.
에이.
이만해서 영화 그 차우.
아, 진짜 차우만 하다고요, 정말로? 철원에서 백둘대대에서 근무한 14년도 군번 14-73 대형 차량 운전병 근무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0년도 군번 철원에 있는 GP에서 근무를 한 수색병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철원 3사단 포병 대대에서 이제 근무를 했고요. 군번은 06군번, 장교로 임관을 해서 전포대장으로 이제 보직을 맡고 전역을 했습니다.
철원하면 생각나는 게 눈이라고 생각하고요. 거기는 그냥 <laughs> 오는 게 아니고 진짜 눈높이 이상으로 이렇게 쌓여요. 그러니까 평생 볼 눈을 저는 거기서 다 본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운전병이다 보니까 차량이 나가야 되니까 그냥 차량만 주구장창 나가는 길만 땄거든요, 맨날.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하루 종일 그냥 그것만 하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나는 근데 철원하면 눈이 되게 많이 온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안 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형 간부였잖아요.
네. 네. 아, 안 쓸었구나.
제설 작업 내가 안 하니까 <laughs> 그걸 실감을 못했어요.
<laughs> 아니, 아, 근데 이분, 아니, 아니, 이분은 이거야.
그러니까 그 병사들이 쌓이기 전에 치워버리니까 이거를.
행정반에서 전파한다. 이거 하는 거야.
동물원이라고 좀 말하고 싶어요. 고라니를 처음 봤고요. 독수리가 먹이 사냥하는 급감하는 장면을 눈앞에서 봤습니다, 진짜로.
저는 멧돼지 많이 봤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티코만 해요, 티코. <laughs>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커요, 진짜.
에이.
이만해서 오버한 건데 철원에 있는 이제 GP를 처음 딱 올라갔을 때 GP가 그 산 봉우리 위에 있거든요.
약.
그 봉우리 딱 위에 올라갔을 때 비무장지대가 딱 보여요. 근데 자연이 훼손되지 않는 곳이니까 자연 경관이 좀 웅장하더라고요, 되게. 비나 안개가 좀 쌓인 날은 봉우리 이제 아래에 구름이 싹 깔리는데 구름 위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철원의 좋은 점은 사이클 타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차가 많이 없어가지고 사이클 타기에는 진짜 좋아요. 그 동호회 분들 진짜 많이 다니거든요.
말년병장이 저한테 어깨를 동무를 딱 하더니, 저희는 사회곡이라고 하거든요. 야, 너 사회곡 뭐 듣고 왔어? 저 미스에이의 Bad Girl Good Girl 듣고 왔습니다 이랬는데, 야, 형은 뭐 듣고 온 줄 알아?
아.
잘 모르겠습니다 하니까, 야, 형은 빅뱅의 붉은 노을 듣고 왔어 이러는 거예요. 그분이 이등병 때 말년병장이 이렇게 와서 아이비의 유혹의 소나타 듣고 왔다고.
와. 아침에 이제 연병장에 이제 집합을 하는데 그때 아침에 뜨는 게 진짜 이쁘거든요, 사실. 아침에 이제 그렇게 야 진짜 아름답다고 이제 보고 있는데 눈물에 살짝 물이 맺히고 그게 얼어요. 웃통 벗고 구보하잖아요. 그럼 이제 다 끝나면 이제 눈썹에 하얗게 성에 끼는 거.
그렇죠, 그렇죠. 눈물이 많은 선임이 한 명 있었는데 진짜 여기 얼어 있어요.
예, 눈썹 낀 애들.
여기 얼어 있어요.
네, 과학의 신비도 좀 알 수 있고.
네. 철원의 좋은 점이 공기 좋은 것도 많겠지만 최전방 지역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어요. 거기를 가족분들이랑 같이 오신다면 DMZ의 맑은 자연 생태계를 보면서 좋은 공기도 마시면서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여름 때 병장님 한 분이 계셨는데 같이 근무를 나갔어요. 근데 병장님 어떻게 위를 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진짜 눈물 날 정도로 예쁘게 책에서만 봤던 그 별자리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차가 있으신 분들은 그 차박이라고 하죠, 요즘에. 한 여름 정도에 가셔서 연인과 같이 텐트 설치해서 별을 보면서 담소를 나누는 것도 정말 추천드리고요.
철원이 아까 말한 것처럼 차박이라든지 사람들이 주말마다 이제 도시를 떠나서 힐링하고 싶은 철원을 약간 배제하는 게 이 철원이 갖고 있는 이미지, 그 군부대라는 이미지가 갇혀 있다 보니까 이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어떤 리스트에서 배제되는 것 같아요. 서울에서 사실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면 갈 수 있고 가장 자연과 맞닿을 수 있는 가장 자연 정말 그 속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좀 이색적인 공간을 찾을 때 추천해 볼 수 있는 장소가 아닌가.
철라 살기 좋은 원주위의 철원 추천드립니다.